안녕하세요. 유령입니다. 이번에는 상황극 찍을 건데요. 제 친구와 함께 찍습니다. 빨리 시작하죠. 또 촬영하던 게 없어지기 전에.
냠냠.
안 돼!
왜요?
또 사라질 뻔했어.
진짜요?
제발. 늦었다. 늦었어. 오늘도 알바를 가야 되는데. 알바하는 데가 어디였더라? 어? 어딨지? 도축업자였나? 알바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도 신나게 도축을 해볼까나.
어딨지?
도축.
여기 주인장님이 있을 텐데.
내 도축업 어딨지? 저기 있다.
내 눈이 더 침침한 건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알바생이 먼저 온 건가? 아이고, 나도.
이거 <laughs> 깜짝이야.
난 유치원생이 아니요.
이거 뭐 얼굴은 동안인데 목소리는 노안이다. 빨리 가보자. 어딨지?
들어와.
어디? 아, 저기 계셨구만.
들어와. 여기가 네가 일할 곳이요.
잠시. 렉이 걸린 것 같아요.
빨리 와.
렉이 걸린 것 같아요.
나 원래 하나도 안 걸렸는데.
됐다, 됐다, 됐다.
난 오면 말이오.
깜짝아. 아! <laughs> 렉이 계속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면 말이야.
저 여기가 도축업장이니까 칼을 주세요. <laughs>
아, 칼을 달라고.
네.
아, 기다려봐. 내가 좋은 거 뽑아낼 테니까.
좋으신 분이다. 벌써부터 시험도 하지 않고 벌써 뽑다니 알바생을. 아주 좋은 분인데?
진짜 너는 착한 거 같으니까 그냥 칼을 주겠다.
무슨 칼이지? 아니!
그렇게 좋지 않을 거야.
이 좋은 것 같은데?
아, 이 도끼보다 안 좋아. 이 도끼는 날카로운 백이란다.
어우, 깜짝아. 이번엔 어떤 가축을 도축하면 되나요?
아, 그건 말이요.
빨리 말해주세요. 제 방송이 꺼지기 전에.
액션.
아, 알겠어. 일단 나도 칼이 있거든.
어떤 거를 아, 빨리 말해주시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밀을 주봐.
깜짝아. 아까 전에 어떤 주민께서 오신 것 같았는데?
밀을 주면. 어머! 여보! 여보 어때? 여보!
<laughs> 화병이신 것 같아요.
괜찮아, 여보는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서 먹이를 주는 거야.
아, 그런 다음에 없애라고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그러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laughs> 재밌구만.
먹이를 둘이 줘.
둘이 주면 어때?
오. 뭐지? 얘네들이 도망가는데요? 저도 밀어드릴게요. <laughs> 밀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네, 죄송합니다. 우선 빨리 시작하죠. 상황극이 <laughs> 얼마나 빨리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방송이 꺼질 수 있어요.
넌 알아서 해. 몰라. 나 혼자 할 거야.
아, 그래요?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넌 계속.
아, 더러운 발로 내 머리를 치지 마.
안 돼! <laughs> 뭐지?
또 오늘은 학급을 해결했다.
<laughs> 갑자기 나가졌는데요?
나 때문에 머리 깨질 것 같잖아. 오늘은 맛있는 고기였어.
잘 됐네.
다시.
이렇게 도축업자를 꿈꾸던 유모 씨는 도축업자의 장인이자 아주
그 사람이 누군데?
사람 고기만 먹는 식인종에게 잡혔다고 한다.
그러니까 그분이 누군데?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맛있는 고기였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